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종국제도시 서한이다음 공공분양 계약취소주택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2월 10일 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이 12월 11일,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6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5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1년도 5월 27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에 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계약일로부터 25년도 2월 28일까지이며 금회 공급분에 대해서는 잔금 납부 후 즉시 입주 가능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3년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인 21년도 6월 17일부터 3년이 도과했으므로 실질적으로 전매는 가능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을 보면 인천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내용을 들어가 보면 특별공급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습니다. 공급주택을 보면 계약 취소주택으로서 최초 계약 당시 선택되었던 유상옵션 시공 완료가 되어서 시공 완료된 유상옵션을 모두 수락하는 조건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인천경제자유구역 영종지구 영종하늘도시 서한이다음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9개 동 930세대 중에서 계약 취소주택이 7세대가 나왔습니다. 특별공급으로 4세대, 일반 공급으로 3세대가 나왔는데 특별공급을 보면 신혼부부만 특별공급이 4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64A타입 13층을 보면 분양가 플러스 경비를 보면 2억 9,561만원, 확장비 780만원, 총 분양가 3억 341만원이 되겠습니다. 1,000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 84B타입 22층을 보면 분양가 3억 8,879만원, 확장비 1,062만원, 총 분양가 3억 9,941만원, 84C타입 17층을 보면 분양가 3억 8,888만원, 확장비 885만원, 총 분양가 3억 9,773만원. 84D타입 23층을 보면 분양가 3억 8,951만원, 확장비 885만원, 총 분양가 3억 9,846만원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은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은 별도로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